大家好，张老师 BigTiger 张先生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징어게임 인트로 쪽에 이정재 씨가 인트로 나레이션을 한 부분을 저희가 공부를 했고요. 자, 오늘은 오징어 게임의 시즌 1 제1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제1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제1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第一集无穷花开了. 그 무궁화꽃, 无穷花, 无穷, 무궁화꽃, 无穷花开了. 그래서 이제 중국에도 비슷한 또 놀이가 있어요. 而相同的游戏，中国人玩的叫 뭐라 하냐면 一二三木头人 이랬습니다. 자, 뭐 똑같이 뭐 이렇게 숨어 있다가 一二三 해갖고 木头人 이러면 이제 木头人이 뭐냐면 알다시피 목각이냐, 나무 이렇게 나무처럼 탁 서 있는 거죠. 一二三木头人 하면 탁 서는 거. 뭐 그런 비슷한 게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구절 한번 들어볼까요?
아, 그걸 이렇게 살아서 다 쓰고 쓰고 살자.
자, 여기서 이정재 씨가 얘기하죠. 그건 이렇게 살아서 뭐 다 못 갚아. 그러니까 쓸 거는 좀 쓰고 살자. 그렇게 얘기했네요. 중국어로 那些就算是我们这样生活也还不完，所以该花的就要花。 이렇게 했습니다. 중국말로. 자, 중국어로 여기서 이제 단어를 알아야 될 게 여기 진짜 이게 보통 多音字라고 두 가지 발음이 나는 게 있죠. 두 가지 발음인데 뜻은 또 틀려요. 이게 还도 있고 여기서는 还입니다. 돌려주다. 还 돌려주다, 갚다, 뭐 반납하다, 상환하다. 下个月还你钱，还你的 뭐还你钱 했습니다. 다음 달에 너에게 돈을 갚아줄게. 그러니까 뭐 어떤 돈이요? 欠债太多，还也还不清 했습니다. 자, 빚이 너무 많아서 돌려줄래도 다 갚을 수 없다. 그러니까 그냥 还不清 이렇게 쓰죠. 예, 자, 还不完的债，还不完的 아까 여기 还不完的债 했습니다. 빚을 다 못 갚았다 할 때, 그럼 빚을 다 갚은 거는 우리가 이제 还清이라고 저 청결하게 정리 딱 됐다 이렇게 还清. 자, 깔끔히 갚았다.
그리고 새로운 단어는 화인데 꼬다자를 써서 중국 사람들이 이제 이게 화첸, 동사를 소비하다, 쓰다, 소모하다 뜻으로 화가 있습니다. HSK 3급 정도 나오는 동사죠. 화첸, 돈을 쓰다. 화 시간, 자, 시간을 들이다. 그러면 该花的花，该省的省. 자, 쓸 건 쓰고 절약할 것은 절약하다. 뭐 아주 좋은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서 그건 그렇게 살아서 다 못 갚아. 그러니까 쓸 걸 좀 쓰고 살자. 엄마, 이정재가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那些就算我们这样生活也还不完，所以该花的就要花啊。 자, 13번째 구절 끝나고 자, 14번째 구절 들어갑니다.
아빠, 싸움하는 건 아빠 자유인데 맞고 다니진 마.
<laughs> 딸이 너무 귀엽죠. 아빠, 싸움하는 건 아빠 자유인데 맞고 다니지는 마. 예. 이정재 씨가 말 맞고 다녔나 보네. <laughs> 아빠, 爸，要打架是你的自由，但你不要 여기서 보면 아니다 했습니다. 아니다. 뭐 경상도 말로 아니다. <laughs> 자, 여기서 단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단어는 打架, 打架, 뭐 싸움하다, 다투다, 싸우다. 예문을 보면 两兄弟玩在一起，有时会打架. 자, 두 형제가 같이 놀다 보면 때로는 싸우기도 한다. 打架, 打架. 그 다음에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니다. 경상도 말로 이거 아니다 하고 아니다, 아니다. 자, 매맞다. 매맞다를 아니다 라고 합니다. 아니다, 쇼마 했습니다. 자, 매맞고 욕먹다. 얘는 예문이 있죠. 자, 여기서 아빠 싸움하는 건 아빠 자유인데 맞고 다니지는 마. 爸，要打架，打架是你自由的。 아, 더 붙여도 보세요. 你的自由 아, 여기서는 要打架是你的自由，但你不要不要뭐别하고 똑같은 不要 한번 하지 마. 아니다. 맞고 다니지 마. 이렇게 했죠. 딸이 너무 귀엽습니다. 자, 15번째 구절 들어볼게요.
저랑 딱지치기를 하셔서 한 번 이기실 때마다 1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정재 씨가 이제 공유를 만나서 이제 참가하는 동기가 유발되는 거죠. 딱지치기를 나옵니다. 자, 저랑 딱지치기를 하셔서 한 번 이길 때마다 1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 한화, 한국도 10만 원입니다. 你和我玩打画, 그러니까 화편이 우리가 말하면 이제 뭐 그림 카드 이런데 화편, 화편. 你和我玩打画片，每赢一次，我就给你10万韩元, 뭐韩币 또 이렇게 상관을 씁니다. 10만 뭐 숫자를 10로 할 수도 있고 손가락으로 10, 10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단어를 아까 얘기했죠. 画面, 그림 카드. 우리는 딱지치기를 그냥 중국에 뭐 딱지치기가 없기 때문에 画面, 그러니까 딱지 치는 거, 그림을 치다 뭐라고 打画面. 자, 그리고 잉 이기다. 요 글자가 좀 어려워요. 잉. 자, 그래서 足球比赛结果我们赢了. 자, 축구 시합에서 우리가 이겼다. 몇 점으로 이겼냐? 赢了3个球. 자, 세 골로 이겼다. 이 표현 알아두세요. 그래서 저랑 딱지치기를 하셔서 한 번 이길 때마다 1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你和我玩打画片，每赢一次，我就给你10万韩元韩币都可以。 자, 15번째 구절. 자, 16번째 구절 갈게요.
없으세요? 돈이 없으세요? 돈이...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
<laughs> 아, 이 장면도 저도 재밌게 봤는데, 공주가 이제 딱지치기를 해갖고 이제 이기죠. 그러니까 이정재는 돈이 없다. 이래갖고 돈이 없으세요? 돈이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 자, 몸으로 때우다. 자, 그러면 여기서 돈이 없으세요? 你没有钱吗? 그러니까 이정재가 钱 이렇게 하죠. 钱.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 那你用身体来代替就行了. 자, 하면서 뻔뻔하게 탁 되죠. 어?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건 代替, 代替 대신하다. 어? 他不能去，你代替他去一趟吧. 자, 그는 갈 수 없으니 네가 그를 대신해서 가라. 一趟 한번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돈이 없으세요? 돈이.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 자, 你没有钱吗？钱，那你用身体来代替就行了。 <laughs> 자, 16개 구절 지났고, 자, 17번째. 자, 이렇게 맞고 이제 집에 들어가갖고 이제 엄마한테 돈 벌었다 자랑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도 재밌었어요.
노름도 아니고 훔친 것도 아니고 내 손, 어? 내 얼굴, 내 몸뚱아리로 진짜 죽도록 버는 거라고.
자, 여기서 노름도 아니고 엄마가 이제 물었겠죠. 이 돈은 어디서 났어? 이렇게 물으니까 노름도 아니고 훔친 것도 아니고 내 손, 내 얼굴, 내 몸뚱아리로 죽도록 버는 거라고. 계속 맞았으니까. 10만 원 뭐 계속 맞았죠. 그러니까 여기서 我没去赌博. 자, 赌博 노름도 안 했고 也没有偷钱 돈도 훔치지 않았고 내 손, 我是用我的手、脸和身体，拼死拼活라고 拼死拼活 이렇게 단어가 拼死拼活赚来的. 자, 여기서 단어 하나 볼게요. 자, 첫 번째, 자, 赌博, 赌博, 도박, 노름, 뭐 이렇게 赌博 있습니다. 그 다음에 偷钱, 자, 偷 돈을 뭐 훔치다, 훔치다, 돈을 훔치니까 偷,偷东西,东西, 东西 물건을 훔치는 거, 偷人家的钱, 자, 남의 돈을 훔치다. 여기서 원래 偷钱인데 이게 이제 목적의 중간에 들어갈 수가 있죠. 돈을 훔치는데 어떤 사람 돈? 남의 돈을 훔쳤다 해서 偷钱 중간에 들어가서 偷人家的钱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에 나오죠. 拼死,拼活. 자, 拼이 뭐 拼命 뭐 이래갖고 뭐 필사적으로 막 움직이는데 요거를 네 단어로 여기서 이제 압축했어요. 拼死拼活. 자, 피 발음입니다. 拼死拼活. 자, 필사적으로 바둥거리고 죽어도 살둥. 내 몸뚱아리를 죽어 살둥. 뭘 했단 말이야? 赚来的,赚, 벌다, 이윤을 얻다. 打工赚学费, 아르바이트를 해서 학비를 벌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노름도 아니고 훔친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내 손, 내 얼굴, 내 몸뚱아리로 죽도록 벌은 거라고. 我没有去赌博，也没有去偷钱，我是用我的手、脸和身体拼死拼活赚来的。 이렇게 했습니다. 자, 17번째 구절 끝나고, 자, 18번째 이제 유혹을 해서 이제 그 게임에 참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낮에 영화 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
네.
자, 낮에 명함 받았던 사람인데요. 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 바로 이렇게 묻죠. 그 명함 받은 걸로 전화를 해서 여기서 단어는 그 参与, 参与, 뭐 参加, 参与, 자, 참여하다, 参与, 고정, 자, 국정에 참여하다, 뭐 이런 예문이 있습니다. 자, 낮에 명함을 받았던 사람인데요. 白天拿到名片的人, 그 자기를 설명해요. 내가 뭐, 내 누구다, 뭐 얘기할 수 없고, 쌍문동 누구다 <laughs> 얘기할 필요 없고, 白天拿到名片的人, 자, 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 你想要参与游戏吗？你想要参加游戏吗？ 예를 들고 参与游戏吗？ 자, 이렇게 뭐 간단하게 새로운 단어 뭐 이거 白天 낮이고 받았던 사람 拿到 뭘 받았던 사람? 名片들. 자, 내가 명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参与游戏吗？你想 뭐 원하십니까? 그렇죠. 자, 18번째 끝나고 19번째 그 뒤에 이어지는 문장 전화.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
자, 참가를 원하시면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십시오. 뭐 우리가 흔히 어디 전화해서 문의하고 그럴 때 생년월일 많이 묻고 하는데 뭐 보이스피싱 아니니까 예. 자기도 이걸 견디다 견디다 못해 이제 참가를 하는 거예요. 돈을 벌어야 되고 어머니가 당뇨병도 걸리고 아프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참가를 원하시면 만약 뭐 한다면 이래갖고 뭐 如果도 있는데 여기서는 若 했습니다. 若你想要参加 여기는 또 参加를 했죠. 参与도 되고 参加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십시오. 자, 말씀해 주십시오. 请 들어가죠. 请说出你的姓名和出生年月日 아, 뭐 出生日期日期 한데 뭐 出生月日 아, 그렇게 했습니다. 20번째. 자, 몇 가지 셌더라? 뭐 들어보시죠.
몇 가지 세더라. 영감님 저기 456명 왔네요.
자, 이제 오징어 게임의 시초가 되고죠. 봉고차 타서 이제 수면 마치 그걸 이제 가스를 마시고 깨갖고 이제 게임 세트장에 도착을 딱 하니까 할아버지 넘버원 1번이 이제 막 숫자를 세는데 조금 치매기가 있는지 모르지만 이제 나옵니다. 몇 가지 셌더라? 그러니까 我 세다 算 있어요. 算我算到多少了? 그러니까 영감님 저기 456명 왔네요 하고 그 계기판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老先生 뭐 영감 뭐 老先生那里 자 그쪽에 那里有写 쓰져 있다. 写这里有456人呢. 뭐 명 해도 됩니다. 뭐 456位 해도 되고 명, 그러니까 456人 뭐 이렇게 했네요. 자, 그 다음에 21.
모든 분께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해주죠. 여기 와서 이제 게임이 있는데 총 6개 게임이 있습니다. 자, 6개의 게임을 모두 이긴 분께는 거액의 상금을 지급됩니다. 상금이 지급됩니다. 자, 6개 게임. 자, 六项. 자, 六项游戏全都 자, 获得 우리 배웠습니다. 获胜. 자, 获胜 앞에 배웠죠. 获胜的人. 자, 이긴 사람한테는 将 뭐 할 것이라는 지급된다고 하는 거죠. 将会 获得高额的 자, 高额 거액, 고액의 高额的奖金 했습니다. 奖金. 자, 뭐냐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라고 이제 돼 있죠. 자, 여기 뭐 크게 단어가 앞에 중복된 단어가 있기 때문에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2. 자, 이제 1편에 이제 뒤로, 1편에 이제 끝을 쪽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자, 이 게임에 이제 참가하는 사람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뭐 했는데 일단 자, 现场, 자, 现场이고 在场的各位都欠下难以负担的债务，站在人生的 어디에 있냐면 人生的悬崖边缘였습니다. 悬崖边缘. 자, 여기서 단어를 볼게요. 제일 먼저 나올 게 뭐 앞에 묶었고, 자, 欠下, 欠下. 자, 欠 자체가 빚인데 下 해갖고 欠下 단어 외워주세요. 빚을 지다. 男人欠下600万赌债. 보통 뭐 신문에 많이 나와요. 그 남자는 600만 인민폐로 600만이면 거의 한 1억 얼마 넘습니다. 1억 한 3천 되겠네. 1억 600만의 도박빚을 지다. 欠下. 자, 欠下, 欠下. 자, 그 다음에 여기 负担 했습니다. 负担. F 발음. 负担, 负担. 자, 부담. 그대로 부담, 책임. 그랬어요.
减轻负担, 자, 부담을 덜어주다. 그 뜻이고. 자, 여기에서 벼랑 끝에, 벼랑 가장자리 맨 끝에 서 있다 할 때 어디에서 站在人生的 나오죠. 人生的悬崖. 자, 여기서悬崖 요 단어悬崖. 그 다음에 边缘 했습니다. 悬崖边缘 요걸 줄여서 벼랑 끝. 근데 어떤 벼랑에? 人生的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시다고 이렇게 했죠. 자, 22. 자, 23구절 갑니다. 23번째.
돌아가서 남은 인생을 빚쟁이들에게 쫓기며 쓰레기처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희가 드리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자, 이제 게임을 유도하기 위해서 영상들 하나씩 보여주죠. 뭐 밤알대기 딱 지치겠어. 밤알대기 맞는 부분에서 왜 여기 왔는지를 다 빚이 있는 사람들, 고액의 빚. 왜? 돌아가면 여기 나옵니다. 자, 돌아가서 남은 인생을 빚쟁이들에게 쫓기며 쓰레기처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희가 드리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하고 이제 이렇게 딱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你们要回去过着, 자, 过着 뭐 산다. 어떻게 살아? 过着被债主, 자, 债主 빚쟁이들요. 한테 被를 썼습니다. 被债主, 被债主 해갖고 뭡니까? 追债, 그러니까 追债 빚쟁이 쫓기든지 如垃圾般的余生 했습니다. 여기서는 如什么什么般的 해갖고 뭐뭐처럼 이렇게 쓰죠. 그럼 이 안에 단어만 뭐 들어가면 뭐 다 좋겠죠. 如 뭐 如明星般的生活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如什么什么般的 이렇게 했나? 如垃圾般的余生. 자, 쓰레기처럼 남은 여생을 살 건지 아니면 还是要抓住我们给的最后一次机会的. 자, 뭡니까? 저희가 드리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还是要抓住，抓住，抓住, 붙잡다. 자, 抓住机会, 기회를 잡다. 그러니까 抓住에서 机会 넣는데 어떤 기회냐면 我们给的最后一次. 자, 우리가 드리는 마지막 기회라는 뜻이죠. 그래서 抓住机会 안에 기회를 잡는데 어떤 기회를 잡는 거예요? 이 게임을 하는 이 사람들이 우리가 주는 기회 최후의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여기서는 자, 债主, 债主, 채권자입니다. 채무자, 채권자, 债主, 债主. 자, 그 다음에 追债,追债, 쫓기는데 뭐에 쫓겨요? 빚에 쫓기다. 追债. 그래서 돌아가서 남은 인생을 빚쟁이들에게 쫓기며 쓰레기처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희가 드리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자, 你们要回去过着被债主，자, 债主追债如垃圾般的为生，还是要抓住我们给的最后一次机会呢？ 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24구절 이제 마지막 1화의 마지막 부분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 설명하는 부분인데 저는 이제 줄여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표현 공부를 해볼게요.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갑자기 어릴 때 게임을 하기 사람 놀래죠. 장난인 줄 알고. 그러다가 <laughs> 움직이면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얘기를 하는 순간 딱 서야 되는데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탈락됩니다. 근데 여기 탈락 뒤에 무서운 게 있습니다. 팍팍 따창 총으로 쌀 하죠. 자, 여기서 뭐라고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이 무궁화 꽃이 하는데 이제 처리 그 영희가 나오죠. 이렇게 눈 크게 뜨고 딱 나옵니다. 움직임 탁 감지되면 탈락되는 거죠. 자, 여기서 술래를 중국 쪽에서 뭐 따로 할 게 없어서 여기는 <laughs> 그 인형 자체를 자, 鬼라고 했습니다. 자, 귀신. 在鬼说一二三木头人 이렇게 다 木头人的时间内各位可以往前移动. 자, 무궁화 꽃이 자 一二三木头人 하면 이제 그 一二三木头人 하는 이 시간 안에는 뭐예요? 움직일 수 있다. 各位可以往前移动. 자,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之后若 如果인데 보통 뭐 줄여서 若被 여기 뭡니다. 侦测到移动就算淘汰했습니다. 淘汰. 자, 여기서 단어 한번 볼까요? 자, 侦测 했습니다. 자, 우리가 말하면 탐정, 정측, 조사하고 감시하다. 탐정할 때 나오는 겁니다. 侦 했습니다. 몰래 탐색하고 몰래 살피는 거. 测, 测量, 测, 측량하는 거. 몰래 조사 감시하다는 거. 몰래 측량하고 감시하다. 侦测. 자, 여기서 淘汰, 도태하다, 추려내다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움직이면 죽습니다 라는 뜻을 표현을 좀 완곡하게 탈락입니다. 그 탈락이 죽는 거예요. 他在第一轮比赛中就被淘汰了. 자, 그는 1회전에서 탈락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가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자, 在鬼说一二三木头人的时间内，各位可以往前移动， 앞으로 갈 수 있죠. 之后若被侦测到移动，就算淘汰。 자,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제 시즌 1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나오는 구절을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까지는 24구절을 배웠고요. 아직까지 88구절까지 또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제2화로 시즌 2로 찾아뵙겠습니다. 耐心听完我的讲课，谢谢大家. 자, 들으신다고 수고 많았고, 下次再见。拜拜喽。